안녕하세요, 무기TV의 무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피규어는 지난번에 리뷰를 했었던 SEGA에서 나온 탄지로와 젠이츠 피규어에 이어 갓 발매된 따끈따끈한 신작 이노스케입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삼총사를 완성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제품의 가격대는 저는 예약을 했기 때문에 18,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현재 젠이츠 같은 경우에는 75,000원 정도까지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 제품들을 미리 구매하지 못해서 아쉬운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에게는 최근에 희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SEGA 탄지로가 재판을 하게 돼서 여러 피규어샵에서 예약을 받고 있는 중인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SEGA 이노스케 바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베이스와 일륜도 두 자루, 상체와 하체, 그리고 헤드 파츠 두 개로 총 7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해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제품의 크기는 가로는 약 20cm, 높이는 약 16cm로 이전 제품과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반프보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상이라고는 하의가 전부인 이노스케지만 발목 부분과 허리에 감고 있는 털 조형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나왔는데요. 전체적으로 눈에 띄는 도색 미스도 없이 진짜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상체 부분은 저가형 뽑기 피규어 특유의 이런 접합 부분이 조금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근육 표현들도 잘 되어 있고 등 근육과 이런 척추뼈를 표현한 조형이 진짜 디테일하고 생각지도 못하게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피규어에서 가장 기대가 되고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 헤드입니다. 전체적인 도색도 깔끔하고 귀 부분의 분홍색 그라데이션도 정말 완벽하게 표현을 해주었는데요. 멧돼지 탈의 조형도 너무 훌륭하고 특히 이런 털의 표현과 두께감이 너무 마음에 드네요.
다음은 이노스케의 맨얼굴 헤드입니다. 그라데이션 표현이 들어간 머리카락 도색도 훌륭하고 만화를 찍고 나온 듯한 이노스케의 예쁘장한 얼굴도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SEGA에서 나온 귀멸의 칼날 트리오가 모두 발매가 되었는데요. 최근에 있었던 신작 소식에서는 SEGA에서 다음 피규어는 드디어 네즈코를 발매한다고 합니다. 저는 당연히 예약 구매를 할 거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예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피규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